마왕님은 투네이션이 상 줬습니다요. 자, 여러분들 카페에 가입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우와, 마왕님이 best TTS 상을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top creator입니다. 굉장하죠? 마왕님이 상을 두 개나 받았어요. 근데 이거 얘들아 엄청 무겁다. 이거 엄청 무거움. 조금 해가지고 가벼울 줄 알았거든? 그래서 어라, 상자가 무거운 건가? 하고 들어봤는데 개 무거워! 와, 엄청나요, 무게가. 나 미세하게 색도 다르더라고. 어, 미세하게 색이 다르구나. 어, 굉장하구나. 이게 바로 유관의 무게? 유관 펀치! 방방방. 그 다음에는 어, 투네이션 티셔츠랑 텀블러도 받았습니다요. 감사합니다. 상을 준 투네이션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티셔츠 사이즈 맞나요? 안 알려줌. 사실 소중해가지고 아직 안 뜯었습니다요. 아직은 너무너무 소중한 사이즈라 가지고, 사이즈가 아니지? 소중한 티셔츠라 가지고 포장을 하나도 안 뜯었음. 이거는 평생 기념품 아니야? 내가 언제 이런 상을 받겠니? 그 다음에 블리자드. 어, 이거는 자, 캠핑 굿즈가 왔습니다. 캠핑 굿즈를 보내주셔가지고 음, 제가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. 불멍이 가능한 어, 가습기랑 이것저것 많이 보내주셨더라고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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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왕님 우승. 아니야, 인, 가습기는 쓸 수 있어. 가습기는 실제로 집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가능한 상품이에요. 굉장히 예쁘다요. 음, 집에서 하는 안전한 캠핑이에요. 불멍? 불멍이 가습기더라고. 불멍 효과가 나는 가습기예요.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하지만 소중해가지고 못, 못 켜보겠어. 아직은 하나도 포장도 안 뜯었습니다. 아직은 하나도 안 뜯어봤음. 부럽지? 나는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. 뭔가 엄청 잘해가지고 시상식이다. 상금이 아닌 트로피를 받았다. 마왕님 트로피는 좀 기쁠지도. 역시 인플루언서의 삶이다요. 감동. 이천이십이 년 정말 열심히 살았다.